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4월 28일 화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11장 1절에서 12절 말씀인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 중에 저는 특별히 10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를 함께 같이 묵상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10절 말씀의 시작에 이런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내가 들어갈 차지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라는 고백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시작이 되어져 있는데요. 특별히 가나안 땅에 대한 이야기들 그 11절 11절에 하나님께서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너희가 차지할 땅, 즉 가나안 땅은 이제 들어가면 산도 있고 골짜기도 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데 그 비가 흡수되어지는 땅이다라는 설명이 있습니다. 왜 특별히 이 설명을 하실까요? 그 이유는 이전에 그들의 부모들이 머물렀던 애굽 땅이 이 땅과 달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문명의 시작이라고 이야기하는 지역 중에서 이집트 땅을 이야기하죠. 나일강을 중심으로 해서 문명이 시작이 되고 그곳에서 번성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나일강은 풍부했습니다. 물이 풍부했고 그 옆에 있는 옥토가 평지로서 또 그 물을 대기가 수월했고 또 그 땅 자체가 기름진 땅이었다라는 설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그렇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가나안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습니다. 힘들겠죠. 농사를 짓기도 힘들고 머물고 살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 땅은 비가 내리는데 그 비가 모두 땅마다 흡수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가나안 땅과 애굽 땅은, 이집트 땅은 차원이 다른, 그들의 삶의 차원이 다르고 방식이 다른 현장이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좋은 땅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인도하셨을까요? 가나안 땅은 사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땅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12절에 말씀하고 계시는데 제가 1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이게 정답입니다. 가나안 땅이 왜 축복의 땅이 될까요? 가나안 땅이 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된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집트 땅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곳에서 물이 마르지 않습니다. 잠깐만 우리의 기술을 가미하면 물을 저 끝까지 보내는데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물이 비가 내리고 그 물이 땅으로 다 흡수되어지는 가나안 땅은 척박합니다. 식물과 곡식들이 살 수가 없습니다. 금세 땅이 마르고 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것이 그들이 그 땅을 축복의 땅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필요로 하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시지 않으면 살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서 사는 방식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언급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살 수가 없는 땅입니다. 저는 저의 그 개인적인 고백인데요. 첫째 딸을 낳을 때 사실 많은 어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바로 그 다음에 첫째 아이가 태어났는데요. 그때 저는 여러 가지로 고난 중에 있었고 잘 되지 않는, 내가 뭘 해도 잘 되지 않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딸아이가 태어났고 그 딸아이에게 이름을 축복의 메시지로 지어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으로 그 딸아이의 이름을 짓게 되는데요. 제가 이래저래 성경을 찾다가 그냥 이 표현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비를 내리신다. 근데 그 비가 곡식을 잘 익게 만드시고 머물게 하시고 나중에 추수하게 만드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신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축복인 것 같았어요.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런데 아이의 이름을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짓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또 신명기를 이렇게 보는데 신명기 뒷부분에 이 단비라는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아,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단비인 거죠. 그래서 저희 딸아이 이름을 단비라고 저는 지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의 삶은 그 시간에 가장 어렵고 힘든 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고난이라고 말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하나님의 목회자로 부르셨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들을 매일 던져가며 스스로 그 답을 찾기가 너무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제 마음 가운데 꿈틀거리는 기대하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 내 삶에 단비를 내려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고 싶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경험하는 삶이 되고 싶습니다라는 저 스스로의 믿음의 고백이었고, 이 아이에게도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흘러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아이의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과 다릅니다. 척박해 보이고 힘들고 어려워 보이는 길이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돌보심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그곳이 우리에게 축복의 땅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고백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실제로 그 축복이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제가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 건데요. <clears throat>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갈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때 우리는 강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모두 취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사는 것이 그들의 살 길이 될 것입니다. 그 땅의 어떠함을 보고 그들은 살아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역시 척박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살 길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돌보심, 그곳이 머무는 시간과 그 장소가 우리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 자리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집트 땅의 풍부함보다 가나안 땅의 척박함이 우리의 눈에는 왜 이 땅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머물게 하시는 땅일까라는 물음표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의 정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기에 그곳은 축복의 땅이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 삶의 그 정답과 같은 메시지가 날마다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 척박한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우리가 간구하고 의지함으로 그곳이 축복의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